보이지?
아,
저게 mogul이지. 열 개 정도만 통과하면 돼. 말을 해.
아, 표정.
어?
잘 모르겠어요. 상상이 잘 안 돼요.
이거 되게 쉬운데. 오케이.
오,
잘하는데?
오, 오, 오.
생활기술 같은 거. 계속 배웠던 거. 몽둥이를 철저하게 점검을 해.
이렇게
Pro and Beginner, second winter, with 언바인드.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진짜 두껍다.
엠보싱에 embossing? mogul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데?
뭐가 무서워? mogul에서 밸런스 지면은 빵빵빵 뛰어. 이렇게 카운터 로테이션을 이용하면은 쉽게 쉽게 탈 수 있어요.
아우. 낙타등에서 했던 mogul이 원래 스키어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많이 하죠. 올림픽 종목에도 mogul 있잖아. 응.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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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록.
보드도 mogul을 탈 수가 있어요. 많이 파여 있으면 좀 약간 힘들긴 하지만 천천히 한번 경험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주영이 형은 좀 밑으로 내려가 있어.
아, 무서워. 몸은 가만히. 좀, 어.
주영이 타기 좀 깊겠는데?
<laughs> 굴곡 봐.
그저께보다 많이 파였는데? <laughs>
지나면 지나갈수록 계속 파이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응. 어, 뭐 괜찮은데? 나 탈만한데?
그렇죠.
<laughs> 세네 개, 다섯 개가 정도만 지나가는 걸 합시다.
못 빠져나올 것 같은데 이거?
바인딩 벗고 걸어 나올 거예요.
오,
파우더 탄다고 꼬라박혀가지고 <laughs> 벗고 걸어 나오면 된다는 걸 알았어요.
슬리핑으로 약간 밀어줍니다. mogul을 넘어가면 반대쪽으로 또 끌어줘야 됩니다. 밀면서.
뒷발이네요.
뒷발만 밀게 되면 보드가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뒤꿈치는 발가락에 같이 밀어주는 거죠.
파워 슬라이드.
그렇지. 어, 여유는 있어.
왠지 patrol이 대기해 주셔야 할 것 같은.
한번 해봅시다.
무서우니까 내기는
빨리빨리 해!
오.
일자로 만들었다가 밀어야지, 밀어야지,
<laughs> 어이구.
밀어야지.
원래 이렇게 급가속해요?
파인 게 있었기 때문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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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일자, 일자. 오, 그래. 끝났는데? <laughs> 다시 올라. 많이 쓸고 내려가기 때문에 반질반질합니다.
우와.
얼음이지, 얼음.
생각보다 엄청난데요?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요?
최고로 넘어졌어.
<laughs> 진짜 와.
됐어?
야,
쑥 하고 갑자기 빨라질 때 정신을 차리고 그걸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심약자라 <laughs> 몰라요 이제.
자포자기?
거꾸로 가면 안 돼.
그래, 거꾸로 가면 안 돼.
거꾸로 가면 안 돼.
그렇지. 밀어. 그렇지. 다시 한번 밀어. 밀어. 그렇지.
오!
오, 미는 건 됐어. 당기는 것만 하면 돼.
속도를 컨트롤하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지.
도움 엄청 되겠는데 이거?
그럴 것 같아요.
그래. 오, 자신감이 붙었어.
역캠 있으면 좀 편하겠네요.
밸런스 잘 만드는 친구는 굳이 뭐 역캠 아니더라도 거기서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음.
밀어, 밀어.
잘 안 돼요.
처음부터 잘 되면 프로지. 뒤꿈치 밀면서 쭉 밀고 어깨가 돌아가면 안 된다. 발가락 힘 주고 쭉 밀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당 거인등.
오호.
오, 좋아 좋아. 거기서 살짝 밀어.
오.
밀어, 미는 거지. 그렇지. 토를 주고. 토를 주고 밀어야지. 토를 주고. 그렇지. 토로 밀고 힘으로 밀고.
올라가는 게 제일 힘들다.
보통 보더들은 잘 못하는 거죠.
mogul은 잘 못해요. 기술 선수권 대회를 하는데 거기에 mogul이 들어가 있어요.
어.
스노보드. 밸런스 잡는 그게 또 실력일 수도 있는 거지.
한 번 통과하면 끝.
못할 것 같아. 그렇지.
오.
그렇지. 뭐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슬라이드 turn이랑 비슷해요. slide turn이 안 되니까 mogul도 안 되는 거지. 살짝 밀어. 그렇지. 아, 밀었어야지. 다시. 그렇지. 자, 봐봐. 상체를 같이 움직여주게 되면은 다시 돌아올 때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상체는 거의 고정을 해야지.
어렵구나.
그렇지. 다시 한번 밀어, 밀어, 밀어. mogul은 안 되는 거로. <laughs> 왜 안 되지? 초보자분들은 mogul을 들어오지 마세요. <laughs> 처음 타기에 좀 약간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 왜 주영 할만하지?
아, 저 표정 봐.
아, 아쉽다. 뭐야.
아니, 한 번 더 해. 괜찮아. 마지막으로. 성공을 하면은 토스트에 커피, 실패를 하면은 밥 사.
아, 도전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지.
<laughs>
도전을 포기했을 시 한우.
뭐라고요?
어, 작전 짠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mogul이 두 개로 나눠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두 명이서 같이 출발을 해서 타게 되면은 튕겨 나왔을 때 부딪힐 수 있어요. 되게 위험한 상황이 일어납니다. mogul은 혼자 타는 겁니다. 조심하라고. 두 명이 타면 토스트냐 한우냐 밥이냐 되면 큰일 난다고. 와, 오, 오, 와, 밥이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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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여기서부터 내가 해줄게. 여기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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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상한. 오!
예! 마지막으로 통과시 되는데 될 것 같지?
열받았어요.
좋아.
근데 오래 걸릴 것 같긴 해요.
어깨가 너무 이쪽으로 돌아가 있었지. 다시 한번 돌아 나오기엔 되게 힘든 거지. 시선과 어깨는 고정한 상태로 목을 타는 게 좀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이다.
보드가 막 떠있기도 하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미는 느낌을 느낄 수조차 없이 나는 이미 넘어져 있는 거예요. <laughs>
올라와서 한 번만 더 해.
그래. 다시 한번 보여줄게.
오늘도 알아듣겠군.
아.
<laughs> 코스 연구하고 있어요.
어, 이거 성공할 것 같은데? 상체 고정! 그렇지! 오, 좋아!
오, 오, 아,
그래! 다시 밀어! 자, 여기서 다시 밀고!
아.
밖으로 튕겨나가진 않았어.
그죠?
어, 튀겨 내려오기 때는 비깁시다.
와, 광속. 죄송합니다.
목을 이런 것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우는 먹어야지.
도전했는데 왜 한우예요?
어, 한우 국밥.
한우를 아깝게 왜 국밥을 해 먹어요?
뒤로
아니 잠깐만. 아이고. <laughs> 슬로프에서 연습하고 들어갈 순 없나?
들어갈 수 있어요. 상체 따로 하체 따로 원래 노는 것을 카운터 로테이션이라고 그래요. 카운터 로테이션을 좀 더 많이 연습을 하다 보면은 사이드 mogul이잖아. 이렇게 사이드로 타는 방법이 있고 그냥 mogul을 이렇게 넘어서 타는 방법도 있고 그래요. 사이드 mogul이 좀 더 편해요. 카운터 로테이션을 좀 많이 연습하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도전!
섣불리 말을 못하겠다. 이러다 한우 살까봐. 꼭 밥을 많이 먹고 가셔서 빠져나올 체력을 비축해주세요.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타세요.
아, 기분 안 좋아.
<laughs> 아, 목을 싫어.
<laughs>
목을. 목을 목을.
카운터 로테이션.
볼까요?
오케이. 오.